배이만, 배이한테 푹 빠져가지고 한번 덕질을 시작하게 됐어요, 제가. 참 믿을 수 없어요, 저도. 이렇게 이래도 되나 싶긴 한데
그니까 우리들의 공통점 뭐다? 이렇게까지 좋아할 마음은 없었다. 준비됐어. You ready?
그냥 한번 해보는 거죠. 저는 항상 후회는 해보고 하자. 안 해보고 하면은 의미가 없다. 이렇게까지 많이, 그러니까 미공포가 그냥 아침에 자고 딱 눈을 뜨고 일어나면은 뭐가 떠 있어요. 그래서 엥? 이건 또 뭐야? 이건 뭐야? 하고 계속 계속 사. 일단은 시작을 해볼게요. 이거는 가위로 한번 까볼게요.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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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헐, 귀여워. 어디 옆모습 이야 이야. 미친. 이것은? 하, 이게 뭘까? 이게 아마 아, 뭔지를 몰라. 미공포가 진짜 엄청 많이 떴거든요? 좀, 어휴, 상상 그 이상으로 많아서 이게 무슨 미공포인지 기억은 나지 않아요. 아마 모르겠어요. 메이크스타 뭐 머시기 뭐 이런 데일 텐데 너무 예쁘다. 꺄, 너무 예쁘죠? 아, 이거를 소개 안 해드렸잖아. <laughs> 정말 했어요. 이거는 예쁘죠? 뭔가 배이가 토끼 같아서 그냥 마멜로 한번 사봤어요. 하하하. 짝. 아직 배이는 이거밖에 없거든요. 여기를 다 미공포로 채우게 될 것 같네요. 자, 이 노랑 색깔 아이는 안 되겠는걸? 이것은? 어머, 다 탑로더에다가 해주시네? 포장을? 어머! 두 개잖아. 이거는 확실히 기억이 나요. 무슨 lucky draw, lucky draw인데 어딘지 몰라요. 이게 아마 맨 처음에, 진짜 처음에 떴던 럭드였던 것 같은데 와, 너무 예뻐. 아, 몰라. 이거는 제이 두 개. 아이씨, 어, 무서운데?
어, 아우. 아, 맞아. 나 이거 잘못 샀어. 냅다 세 장 샀네? 왜 그랬지? 띠용. 왜 세 장이지? 잠깐 생각 좀 해볼게요. 아마 산줄 모르고 또 샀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거 양도를 해주셨던 분이 그 뭐야 두 세트를 샀던 거죠. 총 일곱 명에 열네 장을 샀는데 이게 그 딱 배이 두 장이 남아있길래 그냥 두 장을 냅다 같이 샀었는데 이거를 산줄 모르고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예쁘니까 뭐 예쁜 건 세 장 있어도 돼. 띵. 레전드 멍청이. 됐고 다음. 아, 여러분 저 개빡치는 게 있거든요. 이거 나 이거 제일 먼저 깔려고 했었는데 이 개빡치는 게 이것도 럭드예요. 럭드인데 사운드웨이브였을 거야 아마. 사운드웨이브 럭드를 몇 장을 사면은 폴라를 주는 그런 몰라 아무튼 그런 럭드였는데 그래서 그 세 장을 그냥 한꺼번에 양도를 받았어요. 근데 이분이 제가 봤을 땐 팬이 아니거든요. 팬이 아니라 업자야. 약간 많이 보셨을 거예요. 업자들 그냥 이런 포카판에 뛰어들어가지고 이렇게 시세로 이익을 남겨 드시는 그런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. 딱 봐도 그런 분이었어요 그냥. 근데 이제 이게 왔어. 우편함에 이게 꽂혀 있는 거예요. 근데 너무 얇은 거예요 이게. 주소가 보일까봐 이렇게 딱 못 보, 이게 보이세요? 이거 진짜 레알 일자거든요. 그냥 그냥 일자예요. 어, 뭐야? 뭐지? 했는데 이거 만져봤는데 그냥 평면인 거예요. 어, 뭐야? 뭣도 없어. 뽁뽁이도 없고요. 몰라, 박스도 안 덧댔고 top loader도 기대 안 하는데 어차피 박스도 안 덧대 있고 그냥 이대로 왔거든요 지금. 그냥 이대로 그냥 이 포카가 여기 들어있어요 지금. 근데 이게 럭드 재질이라서 괜찮긴 한데 대체 누가 이렇게 보내냐고요. 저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, 이걸 제일 먼저 깠어야 되는데. <laughs> 근데 진짜 근데 이렇게 보내는 사람 처음 봤어. <laughs> 그래도 이건 또 꼈다? 이렇게 왔어. 미친놈이야. 음, 너무 예쁘다. 와, 이게 확실히 현장에서 뽑은 거랑 그 온라인으로 사는 거랑 하자의 차이가 다르네요. 이거 온라인으로 사셨던 것 같은데 얘는 현장에서 뽑아서 파신 거거든요. 아무래도 긁힘이 있네요. 근데 저는 하자를 신경 안 써요 사실. 똥. 와, 이거는 심한데? 근데 괜찮아요. 와, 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게 어떻게 그냥 이렇게 냅다 보내죠? 상식적으로 그 럭드라서 그냥 보내신 건지 단단한 재질이라서 보내신 건지 원래 진짜 종이 포카도 이렇게 보내시는지 약간 궁금하거든요? 진짜 이 우편함에 이거 꽂혀있는 거 딱 열고 엥? 응? 진짜 눈을 의심했어. 엥? 귀여워. 폴라도 너무 귀여워. 되게 귀여워. 아무튼 진짜 어이가 없지만 이런 일도 저에게 일어나네요.
진심 무슨 생각이실까? 아, 나 너무 궁금해. 그냥 딱 알잖아요. 그 타임라인 그 피드를 딱 들어가 보면 정말 모든 아이돌들이 다 있어요. 모든 아이돌들의 미공포가 다 있거든요. 현장 뭐 대리구매 뭐 뭐 뭐 하면서 그 시세를 진짜 미친 사람처럼 올려놨고, 아 이건 진짜 의심이 아니라 팩트로 진짜 업자예요. 근데 나는 이렇게 보내준 게 너무 괘씸한 거야. 어쩐지 그, 그 디엠을 나눌 때도 말투도 되게 만사 귀찮으신 사람처럼 하, 신세 한탄을 하게 되네요. 자, 오. 이거는 뭐냐면은 Thank you, <laughs> thank you. 귀엽다. 배이 미공포. 오, got me down. 우와, 이거 진짜 단단한, 진짜 단단해요. 약간 느껴지시나? 약간 격파해도 돼, 그 송판? 뭐야 이거 뭐죠? 정체 뭐야? 이거는 메이크스타 이 차 아니면 삼 차인데 이거 홀로그램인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뽕, 뽕, 뽕 보이나요? 이쁘다 홀로그램. 그만, 아 그만할게요. 음, 귀여워 배진솔. 아니 진짜 세상 미공포가 너무 많아. 진짜 너무 많은 것 같아. 어, 너무 예쁘다. 어. 아. <laughs> 이거는 이름을 확실히 알아요. 위드 드라마인데 이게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. 아, <laughs> 짜증낸 거 아니에요. 이거는 메이크스타니? 캐타포니? 뭐니? 진짜 미쳤나봐. 이거 너무 이뻐. 이거 진짜 이거 뜨자마자 엄청 찾았는데 힘들게 샀어요. 이제 슬슬 <laughs> 이제 슬슬 미공포가 그만 뜰 때가 분명히 됐거든요? 근데 왜 자꾸 뜨는 건지 모르겠어요. 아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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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 끄. 이거는 메이크스타니? <laughs> 뭐니? 귀여워. 뿌이. 아, 제가 배이를, 배이한테 왜 빠지게 됐는지 궁금하신가요? 혹시? 혹시 궁금하시면 제가 썰을 풀어드릴게요. 어느 날 제이와이피에서 신인 여자 아이돌이 나온다. 그래서 오, 대박인데? 하고 봤죠. 한번 봤어요. 근데 이제 뭐야 이 아이는? <laughs> 예쁘다. 이 예쁜 친구가 있는 거예요. 이 아이 이름이 뭐야? 배이래요. 그래서 어, 배이? 하고 봤죠. 뮤비를 봤어요. <gasps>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무대, 무대를 하기도 전에 그냥 일단 어, 눈길이 간다. 배이, 배이? 오케이. 관심 있어? <laughs> 그리고 그냥 봤는데 데뷔 전부터 이제 미공포랑 막 이런 게 너무 막 뜨기 시작하는 거예요. 내가 만약에 이 친구에게 엄청 빠지게 된다면? 이거 나중에 안 사면은 또 구하기 힘들잖아? 그리고 앨범을 냅다 이 네 장과 아마 그거 사운드 웨이브 첫 번째로 떴던 미공포 그거를 막 샀었어요. 그게 아마 이거, 이거랑 이거 콤포랑 셀프랑 아무튼 있는 그건데 그걸 샀다가 이제 첫방 무대를 본 거죠. 그 무대를 봤는데 아 역시 나는 배이에게 빠졌었구나. 그냥 몰라, 그냥 처음부터 그냥 예뻤어요. 예쁘고 귀엽고 눈길이 가는 그 눈길이 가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래서 배이한테 빠져가지고 이렇게 됐어요. 이제 뜯을게요. <laughs> 아 이거 약간 여담이지만 제가 또 엔시티의 정우군을 사랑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제가 그 계정, 거래 계정 프사도 정우여서 저를 알아보시고 이걸 붙여주신 것 같은데 혹시 그럼 그분도 시즈니였다는 것이잖아요? 이게 있다는 것은? 뭐야? 뭐야? 어머, 뭐야 이거? 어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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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정우가, 정우가 여기서 나와 왜? <laughs> 와 미친. 이렇게 맞춰. 귀여워, 귀여워. 아 이걸 내가 보여주면 안 되는 건가? 이 영상에서? <laughs> 냅다 자랑해버리기. 아, 이거 주인공. 제가 두 장을 산 것 같아요. 기억나. 이거 앨범 포카일 거예요 아마. 아, <laughs> 이거는 앨범 포카고요. 이거는 이거를 일반, 일괄 판매를 하셔가지고 같이 샀어요. 이렇게 뜯어버려야겠다. 이거는 이미 있는 친구니까. 꺄, 이것도 진짜 예쁜데. 앨범 포카예요. 앨범 포카인데 이거 안 나와가지고 양도를 받았습니다. 귀여워. 냅다 귀여워 예뻐만 외치다 끝난 <laughs> 깡인데 여기서 어? 하나 빼고 다 미공포예요, 여러분. 아니 노래 한 곡 나온, 노래 두 곡 나온 신인에게 이렇게 많은 포카가 어? 있다는 게 믿어지십니까? 전 믿을 수 없어요. 자, 그럼 이제 이 콜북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. 맨 앞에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.
그냥 넣어. 그냥 막 넣겠습니다. 중복은 뒤에 넣어줄게요. 춤을 춰봐. 인생은 한 번뿐인 내 무대야. Let's go. Oh, yeah. 근데 여러분 진짜 무서운 사실 알려드릴까요? 저는 미공포 뜬 걸 다 산 게 아니에요. <laughs> 고르고 골라서 산 건데 이 정도가 나왔거든요. 그리고 아직 안 온 게 세 개? 아, 네 개? 세 개? 더 있어서 진짜 미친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이제 더 포카 장사가 돼버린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. 근데 이쁜 걸 어떡해. 갖고 싶은 걸 어떡해. 그냥 장사질에 속아주는 거죠. 아니 잠시만. 이래도 된다고? 벌써 아코디언이 살짝 됐는데. 아, 곤란해. 너무 많아요. 지금 <laughs> 머리가 아파. 일단은 여기서 영상을 끝내볼게요. 좀 그냥 귀엽다 예쁘다 무새가 됐는데 <laughs> 사실이니까요. 아무튼 앞으로 더 뜰 미공포들과 <laughs> 여러가지 모르겠어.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자아자 화이팅이다!
<laughs>